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굽은 등과 거북목 교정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굽은 등과 거북목이 생기는 원인부터 알아야겠죠. 스마트폰을 하거나 컴퓨터 문서 작업을 오래 하는 경우 등을 구부린 자세로 또는 목이 앞으로 튀어나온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하게 되어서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짧게 만들어주며 팔과 어깨를 앞으로 말려 들어가게 만들고 뒤쪽 등에 있는 근육들은 반대로 약해지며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등이 굽어지고 함께 목이 앞으로 나가는 거북목이 발생합니다. 이런 분들은 팔을 들어 올리거나 상체 운동 시에 어깨에서 뼈와 뼈끼리 부딪히면서 어깨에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 어깨가 굽어져 있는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내 어깨가 굽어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눈을 감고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하겠습니다. 어깨를 세 번 가볍게 털어준 뒤 눈을 떠서 손 모양을 확인해 주세요. 위에서 봤을 때 나의 손등이 앞을 보고 있다면 굽은 어깨입니다. 반대로 손등이 바깥쪽을 본다면 정상 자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운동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굽은 등과 거북목이 많이 개선되실 수 있는 그런 동작들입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는 스탠딩 로우입니다. 도어 앵커를 이용해서 문틈에 가슴 높이로 걸어주고 밴드의 끝을 잡아줄 겁니다. 밴드는 항상 양쪽의 길이를 똑같이 맞춰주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밴드의 양쪽 끝을 잡고 무릎을 살짝 굽힌 채로 가슴과 허리를 곧게 펴줍니다. 밴드의 길이는 내가 팔을 뻗었을 때 길이의 탄성이 어느 정도 느껴질 정도로 길이를 조절해서 잡아줍니다.
등 가운데 견갑골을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손을 내 몸 뒤로 당겨줍니다. 등에 힘을 주고 힘을 풀지 않으며 다시 천천히 준비 자세로 돌아가 줍니다. 이 운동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견갑골 날개뼈를 서로 모아주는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팔에 힘을 최대한 빼주고 팔꿈치를 뒤로 보내며 등에 최대한 집중하고 가슴과 허리를 곧게 펴주는 것입니다. 횟수는 이십 회를 반복하고 삼 세트를 운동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동작은 밴드 풀다운입니다. 도어 앵커를 이용해서 문틈 상단부에 걸어주고 밴드의 양쪽 길이를 맞춰줍니다. 밴드 양쪽 끝을 잡아주고 무릎을 바닥에 대고 앉아줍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팔꿈치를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양손을 벌려주면서 당겨줍니다. 최대 지점까지 내려서 등에 힘을 주고 힘을 풀지 않으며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갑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밴드를 당길 때 어깨가 움츠려들지 않게끔 합니다. 그리고 밴드를 당겼을 때 손이 몸쪽으로 모아지지 않게끔 양손을 벌려주어야 합니다. 횟수는 이십 회를 반복하고 삼 세트를 운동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동작입니다. 밴드를 넓게 펴준 상태에서 양쪽 길이를 똑같이 맞춰 허리에 감아줍니다. 밴드를 잡은 손이 너무 짧거나 길게 잡지 않도록 적당한 위치에 잡겠습니다.
팔꿈치는 옆구리에 붙여서 앞, 뒤로 흔들리지 않게끔 옆구리에 고정시켜 둡니다. 허리를 곧게 편 상태로 양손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며 가슴은 열어주고 등 뒤는 힘을 주도록 합니다. 이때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해서 많이 하지 말고 서서히 횟수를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횟수는 이십 회를 반복하고 삼 세트를 운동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세 가지 운동법을 알려드렸는데 짧아지고 단축된 앞쪽 근육들은 스트레칭으로 풀어주고 약해지고 늘려져 있는 뒤쪽 근육들은 강화시키는 동작을 해주면 굽은 등과 거북목을 해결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짧은 시간 내에 변화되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해주신다면 굽은 등과 거북목을 분명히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